원장님, 근데 이 잇몸이 내려가고 뭐 녹는다는 게 사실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게 아닌가요?
사실 백 퍼센트 나이 탓이기보다는 관리하시는 방법이 뭔가 부족하거나 잘못됐을 수 있어요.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잇몸병이라고 하는데요. 그 잇몸 안에 염증이 계속 생기다 보면은 치아에 붙은 어떤 세균 같은 거를 죽이기 위해서 내 몸이 반응을 하는 건데, 그 반응 과정이 굉장히 강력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면역 반응이 그 세균만 죽이는 게 아니고 오히려 나까지 죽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 뼈를 녹이기 전에 세균이나 어떤 치아의 내부에 있는 이물질 같은 거를 제거를 해줘야, 그러면 이제 염증 반응이 안 일어날 거 아니에요? 그 내 뼈가 소실되는 걸 막을 수 있죠. 그래서 내 뼈가 그렇게 소실되는 과정을 저희는 치주염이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엑스레이를 좀 보시면 원래는 잇몸뼈가 한 요 정도 있어야 돼요. 치아 머리에 약간 아래 부분 정도? 치아의 옆에 보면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네, 이런 게 이제 치아 잇몸 속에 있는 치석 같은 건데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세균이 이 잇몸 안에 번식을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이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막 면역 반응에 의해서 막 그 독한 막 독소를 뿜어낸단 말이에요. 세균 죽으라고. 그러면 그 독소가 내 뼈를 녹여요. 지금 이분은 뼈가, 뼈가 낮아져 있는 거죠. 뼈도 낮아졌는데 그 다음에 또 악순환이 시작되는데, 그게 어떤 악순환이 시작되냐면 뼈가 녹으니까 치아하고 잇몸 사이에 공간이 또 넓어져요. 그러면 또 그 안으로 음식물 같은 게 더 잘 들어가요. 그러면 또 거기서 부패가 일어나고 또 세균이 번식하고, 그러면 또 내 몸은 또 더, 더 독한 그런 물질들을 막 뿜어내고, 그러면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내 뼈는 계속 녹이고, 어느 순간 잇몸도 주저앉고 잇몸이 퉁퉁 붓고 이도 흔들흔들해지고 나중에 이를 싹 뽑게 되는, 다 임플란트 해야 되고 전부 다 틀니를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.
원장님, 그러면 칫솔질로 치아 표면도 그렇고 치아와 치아 사이를 잘 닦아야 되는 것 같은데 또 어떤 의사분은 너무 빡빡 닦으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
팩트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빡빡 닦을 필요가 사실은 없는 거죠. 왜냐면은 잇몸 속에 있는 어떤 그런 물질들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큰 힘이 필요하지 않아요. 사실은 정말 중요한 거는 구석구석 골고루 이제 깊숙이 닦는 게 중요한 거지, 세게 닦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닌데, 보통 빡빡 닦는 분들은 빨리 끝내려고 하시는 건데, 그러면 닦는 부분만 닦고 닦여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안 닦이는 약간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굳이 빡빡 닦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, 빡빡 닦는 게 엄청나게 큰 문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건데, 너무 빡빡 닦다 보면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약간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저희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칫솔질성 마모가 발생될 수 있어요. 그 마모증이 처음에는 증상이 없거나 약간 시리거나 이런 증상으로 끝낼 수 있지만, 점점 이제 마모가 심하게 진행되면은 치아가 굉장히 시려지고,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지만 충치도 그 부분에서 진행될 수 있고, 너무 마모가 많이 진행되면 신경치료까지 진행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양치질을 열심히 빡빡 닦을 필요가 없어요.
구석구석 골고루 닦아주면 되겠습니다.
근데 또 이게 칫솔질만으로 관리가 사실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또 어떤 방법들을 사용해야 이 잇몸을 튼튼하게 잘 쓸 수 있는지.
기본은 칫솔질이기 때문에 어떻게 칫솔질을 잘 할 것인가, 그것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보통 우리 마트에 가서 저렴한 칫솔을 쓰면은 칫솔이 막 요만해요. 거의 빗자루만큼 생겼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칫솔을 쓰면은 빨리 잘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구석구석 잘 안 돼요. 빗자루도 구석구석 닦을 때는 좀 작은 걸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, 칫솔모가 너무 큰 거 쓰면 안 되십니다. 좀 적당한 걸 쓰셔야 되고, 구석구석 관리를 잘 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아예 엄청 작은 걸 좋아하세요. 그것만 찾는 분도 있거든요. 그게 아니면은 저 끝까지는 잘 안 닦이더라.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 파는 전문 치과 전용 칫솔이나 이런 판매대를 한번 찾아보시면 칫솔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칫솔을 팔고 있을 겁니다. 그런 걸 사셔가지고 구석구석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칫솔모 자체도 가는 미세모라고, 그러면은 그 미세모는 잇몸 속에 솔이 들어가서 닦여지면은 그 잇몸 속을 이렇게 잘 청소해 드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 칫솔을 고르는 법 중요할 것 같고요. 칫솔을 잘 골랐다 하더라도 우리 치아들은 세로로 이렇게 나 있는데 자꾸 분노의 양치질 가로로 하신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세로로 치아에 난 방향대로 칫솔질 운동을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제가 칫솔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사실 이제 잇몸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저만의 핵심 비법, 시크릿이 있거든요. 그것은 바로 치실입니다. 치실을 하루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사실은 좋고, 근데 그 정도 하면은 좀 귀찮을 수 있거든요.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치아 사이사이를 이렇게 닦으면은 생각보다 때가 많이 나와요. 양치질 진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도 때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진짜 이거는 치과가 망할 수도 있는 진짜 천기누설인데, 여러분들이 치실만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열심히 쓰신다고 하면 사실 치과를 거의 안 오셔도 될 겁니다. 그 정도로 치실은 정말 중요한 구강용품이거든요. 지금 당장 약국이나 치과 가셔서 치실을 사서 치실로 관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활용 점정 알려드릴게요. 구강세정기라는 워터픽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 제품 써보면은 정말 천국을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. 물로 이렇게 입안을 쫙 싸주는데 정말 어우 너무 개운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칫솔질 열심히 하시고, 그 다음에 치실 꼭 잘 쓰시고, 마지막에 여유 되시면 구강세정기까지 쓰시면은 거의 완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관리법이잖아요. 근데 가끔 이 치아에서 피가 나고 뭔가 조금 응급 상황일 것 같은 데가 있는데 할 수 있는 응급처치가 없을지.
가끔 저도 이제 뭐 여행을 갔다거나 구강용품 같은 걸 잘 챙겨가지 못했을 경우에 갑자기 잇몸이 뭐 여기에 순간적으로 좀 붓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. 세균에 의한 거기 때문에 세균을 일시적으로 좀 죽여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바로 헥사메딘입니다. 약국에 가시면은 헥사메딘 주세요 하면은 아마 주실 건데요. 그 헥사메딘은 항생제입니다. 그래서 그 헥사메딘으로 입안을 가글 하시면 순간적으로 입안에 늘어난 세균을 조금 감소시켜 줄 수 있어요. 그 대신 그거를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균이 그 번식하는 이유는 그 안에 잇몸 속에 어떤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제거하는 게 근본적인 치료라서 일시적으로는 세균을 줄이면 증상을 좀 완화시킬 수 있겠지만, 증상을 완화시키고 꼭 치과 방문하셔서 잇몸 속에 있는 이물질이나 치석 같은 거를 깨끗이 제거하시고, 그 헥사메딘 제품은 응급용으로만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
잇몸이 내려간 이 부분이 거울 볼 때마다 보기 싫은데 치과에서는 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.
사실 잇몸이 수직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좀 내려가 버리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는 회복이 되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. 그런 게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잇몸 이식술이라는 게 있어요. 입천장에서 잇몸을 떼다가 여기다가 이식을 해주면은 좀 잇몸이 회복 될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아까 치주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그 치주염에 의해서 잇몸이 부어 있다가 살짝 가라앉으면 원래 내 잇몸보다 조금 더 가라앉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는 잇몸이 약간은 회복이 돼요. 그럴 때 PDRN이나 엠도게인 같은 거를 잇몸 치료랑 병행을 하면은 잇몸이 재생되는데 도움이 돼요. 전통적으로 잇몸을 회복시켜주는 외과적인 방법은 잇몸 이식술. 근데 이 잇몸 이식술이 정말 이 외과적인 그 수술 스킬이 굉장히 필요하고, 입천장을 또 살을 떼야 되니까 통증도 좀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흔하게 하고 있진 않고요. 그 대신 요즘은 이제 주사는 그나마 좀 간단하니까 PDRN이나 엠도게인은 좀 많이 하고 있어요.
잇몸 재생 주사 약이 실제로 맞으면 육안으로 봤을 때도 잇몸이 많이 차나요?
물론 이제 시간은 좀 많이 걸립니다. 몇 개월에 거쳐서 이제 회복이 되는데, 뭐 몇 개월 지나면은 어느 정도 잇몸이 좀 재생되는 거는 뭐 요즘 뭐 대학병원도 그렇고 어느 정도 효과는 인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. 잇몸을 망치는 주범, 잘못된 구강 습관 오늘 알려드렸는데요. 꼭 잘 기억하셨다가 그 습관하고는 이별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필수템 세 가지 기억나시죠? 크지 않은 크기의 미세모 칫솔, 그리고 정말 중요한 치실, 그리고 마지막 구강세정기 세 가지 정도는 구비하셔서 구강 관리를 하신다면은 치과를 자주 가는 일이 없도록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당장 바꾸지 않으면 몇 년 뒤에는 치과에서 임플란트 몇 개씩 한다고 견적서 몇백만 원 받고 충격에 빠져서 정말 시름시름 앓으실 겁니다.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? 오늘 내용 잘 기억하시고 구강 건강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직설닥터 오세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